당신은 내가 어떻게 내 자존심을 까먹을 수 있어? 내가 그래온 게자장인데 당신은 어떻게 내 자존심을 까야 내가 그래장인데이얼면안 된다구! 아, 점점 3차 대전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. 사장님, 엄마, 엄지마 아, 할머니, 문자 왔어요. 아, 그건내 거야. 이리 줘. 와중에 장인어른에게 온 하나의 문자. 그것은 드디어 삼차 대전의 서막을 알리는 총성이었다동태아 보고 싶다던 최영의 전화번호다. 0 1 0 3277에 서울이더라 연락해봐. 어? 내 장신이 <laughs> 망 이거 뭐야? 최영의 전화번호? 최영의 소식신 거 아니야? 혹시 연락처 좀 아니야? 당신 요새 이런 짓 하고 다녔어? 최영이 연락처 알아보고? 아니 그게? r e about the world. I'm 가 o i n g to drink my own. I d o n 그가 n o w 지금 o n t k n o 는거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야 n o w I don't know. 3차 대전은 결국 또 전사자를 낳았고, 이번엔 그건 나였다. 난 전사했다. 1분 3 0초간